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 박사입니다. 하하하하. 오늘은 킹피스의 리메이크된 열매들을 같이 한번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얼마나 강력한 열매들로 변신을 했을지 바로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현재 킹피스 업데이트 시즌투가 시작이 되면서 굉장히 다양한 열매들의 순위들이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자연계의 열매 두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가보자! 현재 던전 speedrun을 위한 열매 조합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삼대장 열매가 주인공이 되는 콘텐츠가 될 수 있겠군요. 현재 마그마가 새로운 메타로 급부상을 하고 있는데 리메이크 빙빙도 궁금하고요. 어, 그렇다면은 일단 역대급 데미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마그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마그마의 스킬 세트은 업데이트 전과 똑같아 보이는 모습인데요. 요즘에 조합이 중요해지면서 마그마가 인기가 많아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Z 스킬이 마그마 피스톨 육천이백인가? X 스킬도 비슷한 스킬이고 데미지도 똑같은 모습이었고요.
뭐야 이건?
아무래도 마그마 각성 이슈가 생기면서 받는 관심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C 스킬의 데미지 역시 만 팔천 정도로 그렇게 높은 데미지는 아니었는데요. 요즘 마그마가 인기 많아진 이유가 V 스킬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오호, 일단 자연계 열매 버프가 있어서 뉴비분들이 레벨 올릴 때 좋은 열매가 될 수 있겠군요. 어, 제트엑스 C 스킬은 그냥 무난한 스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대망의 V 스킬은 간다! 오! 아니 뭐야, 갑자기 엄청 세졌는데? 어, 지금 풀레벨로 들어가는 히트수는 과연 어, 계속 올라간다. 어, 총 히트수는 총 육십 히트가 나오는 모습이고요. 어, 정확한 데미지가 궁금해서 체력 육만의 부처 열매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자, 과연 흔들파도 각성보다 데미지가 높을 수 있을지. 오, 정확하게 육십 히트수가 들어가준 모습이고요. 데미지를 확인해보면은 어, 그래도 한방에 죽지는 않는군요. 오, 육만 이천 중에서 만 칠천이 남게 되는데요. 어, 이걸 정확하게 계산해보면은 사만 오천의 데미지가 된다고 합니다. 오호, 체력이 회복되는 것도 생각하면은 오만 정도의 데미지로 볼 수가 있겠군요. 확실히 각성 파도의 데미지보다는 살짝 작은 <laughs> 모습이었지만 어, 레어 열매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좋은 가성비 열매가 될 수도 있겠죠. 어, 게다가 이동기도 있어서 뉴비분들에게 추천하는 열매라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 리뷰해볼 열매는 리메이크 빙빙 열매가 되겠군요. 어, 이번 리메이크 빙빙 열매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이 네온색 빙빙에 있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업데이트 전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얼음 같은 느낌이 생긴 모습이었습니다. 어, 대부분의 스킬들이 네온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오, 멋있어졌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삼대장 각성에 대한 준비라는 이야기도 생기고 있더라고요. 우리 C 스킬은 이만 데미지는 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정확히 계산해보면은 이만 천의 데미지. 어, 검만 나와준다면은 나쁘지 않은 열매일 것 같죠? 어, 하지만 마그마의 V스킬처럼 극딜 스킬은 없는 것처럼 보여졌고요. 어, 육천, 일만, 이만 정도로 무난한 레어 등급의 열매로 보여졌습니다. 어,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얼음계열 열매라서 속박 능력이 있는 모습이었고요. 어, 이게 조금 더 길어져도 조합상 많이 쓰이는 열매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빙빙 열매가 지진의 파도를 얼릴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죠? 자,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도의 제트 스킬을 날려서 완전히 얼릴 수가 있는데요. 오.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각성된 파도 스킬도 얼릴 수가 있을지. 오, 오는구만. 제트 스킬. 자, 오늘은 킹피스 특별판 새롭게 리메이크된 자연계 열매 두 가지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과연 저희의 바람대로 삼대장 열매의 각성이 등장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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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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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 skip to my Lou, my darling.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u, my darling.
Lou, Lou, skip to my Lou.